네, 보시면 알겠지만 프랑크 리베리 저희 피오렌티나에서 뛰었던 그 버전이죠. 코나미 공짜로 주는 레전드입니다. 21년이면 얼마 안 됐죠. 2년 전이죠. 엘에이 갤럭시 때 있었던 그 은퇴 2년 전 버전은 지금 공짜로 주고 있는데 그 능력치 괜찮죠? 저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페이스온도 잘 돼 있고요. 예. 예전에 엘에이 갤럭시 저희 왔을 때, 한국에 왔을 때 예전에 베컴 제가 그때 봤었는데 연습하는 거 상암동에서 영화 보고 나왔는데 갑자기 베컴 지금 연습하고 있더라고. 킥하고 막. 예. 재밌었는데 그때. 이 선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. 예. 드록바 그 은퇴하기 전에도 준다고. 그 아프리카 예수잖아요. 별명이 검은 예수. 드록바 한번 써보고 싶네. 공짜로. 가르디올라를 1,000원에 팔더라고. 코인 50개랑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것도. 그 공짜로 주는 거 3,000원 주고 파는 거예요. 다비드 비야. 페이스 잘 됐죠. 저 2014년 월드컵 때. 그 월드컵 탈락하게 했는데 스페인이 그때 마지막 나왔던 선수입니다. 다비드 비야.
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.
호나우지뉴 수비수 없습니다. 슈팅!
아!
생제르맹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. 갑니다. 노이어 선방. 루즈볼 상황 연결되지 않았습니다. 뒷공간으로 슛! 파리 생제르맹 동점골! 동점골입니다. 여기서